안녕하세요 여러분, 태티비입니다. 또 이렇게 테슬라 컨텐츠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. 오늘은 조금 어, 이렇게 유쾌하지 않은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. 어, 오늘은 이 차를 일 년간 운행을 하면서 단점들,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너무 불편한 점들, 그런 점들 위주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어, 거두절미하고 빨리빨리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, 가장 불편한 점, 에어 서스펜션이에요. 이해하시죠? 에어 서스펜션은 많은 부분에서 편하기도 합니다. 근데 정말 불편한 게 있어요. 뭐냐면은 현재 지금 제 차의 높낮이 정도를 제가 알 수가 없습니다. 그걸 알기 위해서는 제가 메뉴에 설정에 들어가서 또 차체 높이 설정에 들어가서 그렇게 확인을 해야 돼요. 근데 우리나라 같이 건물들이 막 모여 있고 지하 주차장이 또 있죠. 그 지하 주차장 내려가고 할 때는 차체가 아주 쉽게 닿습니다. 차체가 좀 낮은 데다가 길이가 길기 때문에 앞부분, 그러니까 범퍼 아래쪽이 닿는 게 아니라 차체 중간 쪽이 닿아요. 그러니까 이게 꽤 스트레스입니다. 그래서 내려갈 때는 항상 설정을 열어서 차체 높이를 확인을 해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은 보통 단계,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 차가 노멀로 두면은 보통 단계 또는 차체가 낮은 단계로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, 노멀 상태, 그러니까 보통 단계로 설정을 해 놓는데, 보통 단계라고 하더라도 차체가 길기 때문에 경사로가 조금만 있으면은 지하주차장 내려갈 때 닿습니다. 중간 부분이. 그래서 모니터링을 좀 할 수 있게 해줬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낮은 상태다, 높은 상태다, 그런 부분이 뭐 시계, 모니터 시계 옆이나 온도 옆이나 이렇게 해서 뭔가가 이제 아이콘으로 표시가 좀 되는 그런 기능이 업데이트가 돼야 되지 않나요? 이게 사실 뭐 X 같은 경우는 차체가 높기 때문에 신경을 안 쓰실 수도 있겠지만 S는 워낙 낮고 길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정말 필요합니다. 그래서 이게 업데이트를 통해서 이 기능이 좀 들어왔으면 좋겠어요. 물론 어, 조그 셔틀을 통해서 꾹 누르고 있으면은 차체가 높아지게끔 할 수 있어요. 근데 문제는 차체가 높아지면은 운행을 조금만 하면 바로 또 내려옵니다. 그러니까 그 순간만 높여주는 거예요. 물론 이게 지피에스가 잘 되는 야외에서나 그럴 때는 이게 꾹 누르고 있으면은 지피에스 기반으로 어느 정도 일정 속도, 지금 여기서는 높은 단계는 오십육 킬로미터거든요. 오십육 킬로미터 정도 운행을 할 때까지는 차체가 안 내려와요. 근데 지피에스가 안 터지는 곳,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피에스가 안 터지는 곳이 많잖아요. 건물들 안에 들어가고 하면은 안 터지는 곳에서는 누르면 올라가지만 일정 시간 지나면 바로 또 내려와요. 그럼 저는 올라갔다고 생각하고 운행을 하고 있으면은 쓱 긁힌단 말이죠. 그래서 설정을 확인해 보면 차체가 다시 낮음으로 내려와 있어요.
이런 부분들이 좀 불편합니다. 그래서 아, 이게 저만 불편한 건지 아니면 다른 음, S 오너분들도 이런 거를 느끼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건물에 들어갈 때는 항상 확인을 해줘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반드시 정말 필요합니다. 그래서 제가 뽑은 가장 좀 아쉬운 단점, 아쉬운 불편한 점 중에 하나입니다, 이거는. 그리고 두 번째, 어, 이 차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하드웨어 자체가 워낙 길고, 어, 차체가 좀 낮다 보니까 후륜 조향이 없는 게 정말 아쉬워요. 그러니까 요즘 나오는 고급차들 후륜 조향이 들어있죠. 그러니까 이게 정말 필요할 때가 많습니다. 우리나라 같이 좀 특수한 상황이죠. 외국하고는 좀 많이 틀릴 텐데, 뭐 예를 들어서 구십 도로 꺾인 그런 좁은 골목길을 가곤 할 때 한 번에 돌기가 어려워요. 그러니까 유턴을 할 때도 회전 반경이 워낙 넓다 보니까 돌렸다가 다시 후진을 했다가 다시 또 그렇게 그걸 계속 하면서 이렇게 운행을 해야 되는데, 어, 글쎄요. 제가 느끼기에는 이 후륜 조향이 빠져 있는 게 굉장히 좀 아쉽습니다. 이 차를 이제 구입을 하시고 운행을 하실 예정이신 분들은 이런 부분을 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또 불편한 점입니다. 어, 이 모니터의 쓰임새가 너무 한정적이다라는 생각을 계속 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요즘 나오는 중국차들 같은 경우에 뭐 다양한 레이아웃을 줄 수 있잖아요. 핸드폰처럼 진짜 뭐 multi-view가 되고, 테슬라 차량에 달려있는 이 모니터는 그 레이아웃 개념이 좀 아쉬워요. 그러니까 지금 모니터는 너무 큰데 여기에 거의 내비만 띄워놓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많은 정보들이나 이런 것들을 물론 뭐 미니멀리즘을 추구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큰 모니터는 거의 내비 용도로만 쓰고 있는데 레이아웃을 좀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그런 옵션들도 좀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. 요즘 전 나오는 전기차들, 뭐 폴스타 포도 그렇고 뭐 중국 전기차들도 그렇고 운전자가 컨트롤 할 수 있게끔 제공을 해주잖아요. 근데 이게 테슬라는 너무 이게 좀 한정적이에요. 음악만 이렇게 같이 내비랑 볼 수가 있는데, 어, 물론 운전자의 그 시선을 많이 뺏지 않기 위해서 뭐 이렇게 하는지는 물론 뭐 그렇게 생각은 됩니다만, 그런데도 운행에 필요한 뭐 필수적인 그런 정보들, 그런 부분들은 좀 customize 좀 할 수 있게 좀 레이아웃도 좀 바꿔주고 그랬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지금은 모니터링을 할 수 있는 이런, 어, 정보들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한정적이라 좀 아쉽습니다. 이런 것들은. 어, S나 X 같은 경우에는 그 계기판 쪽이죠. 그러니까 운전석 바로 앞에 모니터가 있긴 한데 얘도 활용도가 좀 그래요. 그러니까 터치가 안 되다 보니까 얼마 전에 있었던 뭐 Visualize 그 업데이트 뭐 그런 경우에도 S나 X는 좀 아쉬웠습니다. 뭐 around view처럼 그렇게 뭐 이렇게 그래픽으로 제공하는 그런 view가 있는데, 얘도 여기가 터치가 안 되다 보니까 쓰리나 Y 타시는 분들처럼 여기 모니터에서 뭐 쓰리디로 이렇게 돌려가면서 이 주차 상황도 모니터링 할 수 있고 이런 걸 할 수가 없어요. 물론 그래픽은 뭐 선명하고 되게 이쁘게 잘 됩니다. 근데 이 배치나 막 이런 레이아웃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더 다르게 생각을 하고 조금 더 운전자한테 편의를 줄 수 있을 것 같은데, 지금은 좀 한정적이다. 좀 쓰임새가 좀 이런 부분 좀 많이 아쉽습니다. 자, 그리고 어, 또 하나 말씀드릴게요. 어, 이거는 뭐 모든 테슬라 타시는 분들이 느끼시는 거예요. 뭐 흔한 거죠. 뭐 만듦새입니다. 차체의 만듦새. 그러니까 여러 부분에서 정말 저는 만족을 하고 타고 다니고 있는데, 가끔 만듦새를 보면은 와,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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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이 가격의 차에 이게 가능한 것인가? 뭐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. 뭐 단차 같은 거 그런 거는 개인적으로 저는 그런 쪽은 전혀 신경을 안 씁니다. 예를 들어서 세차를 하고 자동 뭐 셀프 세차건 세차를 하게 되면은 본넷 안에 물이 꽉 들어차요. 어, 세차하면서 고압수로 뿌려진 물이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. 근데 이게 안에 공기가 흡입되는 공기 흡입 부분, 그러니까 필터가 들어가는 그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도 물이 다 들어갑니다. 그래서 세차를 할 때는 위에 수건을 덮어놔요. 수건을 덮어놓고 고압수를 뿌리고, 그리고 수건 가지고 그 위에 그 옆에 뿌려진 물들을 막 다시 청소해야 되고, 이게 아, 좀 웃깁니다. 이게 일반적으로 그냥 이제 넘어갈 수 있는 문제인가? 차에 큰 영향이 진짜 데미지가 없는 부분일까? 뭐 그런 고민들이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. 말도 안 되는 여러 가지 그 말도 안 되는 그런 만듦새들이 있어요. 자, 그리고 또 한 가지 좀 소소한 부분일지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좀 큰 부분입니다. 안개등 온오프가 어, 좀 쉽게 됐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지금 안개등 온오프 하는 것도 설정에 들어가서 터치를 해줘야 된단 말이죠. 이게 아니라 저번에 업데이트 된 대로 좌측 왼쪽 조그 셔터를 꾹 누르고 있으면은 메뉴가 뜨고 제가 초이스를 할 수 있게끔 해놓은 그런 메뉴들이 있는데, 이 메뉴 안에라도 이 안개등 온오프 하는 게 좀 들어왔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어, 저는 예전에 타던 차가 전면 유리가 썬팅이 안 되어 있었습니다. 어, 이 차를 받으면서 그 국민 농도라 그러더라고요. 뭐 전면 유리 삼십오 퍼센트 뭐 이런, 뭐 이렇게 말씀들을 하셔서 저도 그렇게 뭐 정확하게 확인도 안 한 상태에서 삼십오 퍼센트를 붙였는데, 이거는 야간에 운전할 때 꽤 불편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다른 분들은 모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위험하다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어, 야간 운행을 할 때는 안개등을 좀 많이 사용하는 편이에요. 안개등이 생각보다 밝더라고요. 바로 앞부분이.
그래서 많이 사용을 하는 편인데, 사용을 하려면은 항상 들어가서 안개등을 다시 또 켜줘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아, 좀 불편해요. 그래서 이것도 업데이트로 만약 간-, 다음에 또 가능하다면은 좌측 조그 셔틀에도 뭐 여러 가지 메뉴들이 있지 않아요? 그러니까 그 이 메뉴들 안에 이 안개등 on off 하는 것도 좀 집어넣어 줬으면 그러면은 좀, 어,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자, 여러분, 이제 마지막입니다. 제가 일 년 넘게 운행하면서 제가 느낀 지극히 개인적인 단점, 아쉬운 점, 불편한 점. 마지막, 후진 기어를 넣어서 후진 후방 카메라가 나오잖아요. 그 후방 카메라에 선이 이렇게 보조선이 나오는데 이 보조선만 믿고 후진을 하시면 안 된다는 거. 그건 뭐 다들 알고 계시죠? 그래서 저는 이제 바라는 거는 그 보조선 옆으로 해서 S나 X나 쓰리나 Y나 전부 차체 폭이, 차 폭이 다르죠? 이게 각 차별로 그 차체 폭에 맞는 그런 실선, 그런 보조선도 좀 들어가 줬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그냥 후방 카메라가 켜지고 그 선만 보고 카메라만 보고 모니터만 보고 후진을 하고, 어, 주차를 하실 때는 정말 조심을 하셔야 돼요. 왜냐면은 차체가 워낙 넓은데 그 넓은 차체에 대한 선이 아닙니다. 별도로 좀 그래픽으로 표시를 해줬으면은 뒤에 후진은 후진대로 하고, 어, 차체의 폭도 가늠을 하면서 안전하게 좀 주차를, 그러니까 물론 사이드 미러나 백미러를 보면서 주차를 하기는 하지만 그러니까 뭐 어려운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. 그 다시 이제 보조선이 또 추가가 되는 게, 그 보조선이 또 들어와 줬으면은 사이드 미러, 뭐 백미러 같이 보면서, 그리고 후방 카메라를 같이 보면서 아, 저 실선이 닿으면은 차가 닿는구나, 그러니까 이렇게 좀 정확하게 뭔가 표시가 되면 얼마나 좋을까, 뭐 그런 생각도 합니다. 자, 여러분, 일 년 넘게 운행을 하면서 아쉬웠던 그런 단점들, 불편한 점, 아쉬운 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뭐 공감이 되시는 분도 있을 것이고, 어, 그렇지 않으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좀 참고만 해주시고요. 뭐 다른 부분들은 워낙에 테슬라에 대해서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뭐 이런 부분들만 좀 개선이 되면은 개인적으로는 더 좋겠다, 뭐 이런 의미에서 말씀을 드렸던 여러 가지 단점들이었고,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좀 아쉬운 부분들 좀 정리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고, 예, 또 다음 영상에서는 더 재밌고 유익하고, 어, 여러 가지 제가 운행을 하면서 느끼는 점들 소소하게라도 많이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